어, 됐다. 어, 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이거 왜 이래? 어허. 어, 잘 되나 보네요. 어, 잘 들리, 어이야. 아이, 아니, 왜 방송이 늦게 송출이 된대? 어, 되는 거죠? 아, 어, 자, 잘 되나 보네. 을 해보는 이상형 월드컵을 해볼 겁니다. 음, 깜, 어, 어, 됐다.
무엇을 해볼까나요? 무엇을 해볼까나요? 어느 것, 어느 것을 해볼까나요? 음식이다. 음, 아니 이게, 어우, 뭘로 해볼까나요? 뭘로 해볼, 아니 왜 이게 또 버퍼링을 걸릴까? 뭘로 해볼, 뭘로 해볼까나요? 뭘로 해볼까나요? 두 번, 두 번, 어, 아니 이거 되는 거야? 뭐야? 어, 이거 왜 이래, 내 방송. 어, 되나 보네. 이거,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 아니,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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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되는, 아, 아니. <laughs> 되는, 된다. 어, 음, 음, 뭐, 맛없는 거는, 어, 오이김치보다는 이 콩자반이 더.
일 번, 네, 콩자반. 여기서 맛없는 거면 어, 파김치가 되겠지. 여기서 저는, 네, 파김치. <laughs> 어, 된다. 잘 된다. 그러면, 어, 이거 좀 애매한데. 아, 목소리 먼저 안 했어요. 이게 그냥 이상한가 봐요. 어, 저는 그냥 추어탕 하겠습니다. 아, 목소리가 좋아서? 아하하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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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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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안 좋은데 자꾸 뭐 목소리가 좋대.
어, 야채 고로케 맛있는데? 어, 야채 고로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요. 이거 맛있는데. 어, 이거 맛있는데. 어, 이걸, 아, 뭘 자꾸 죽는데. 어, 순 닭가슴살. 가자. 어, 어허, 고르기가 좀 어려운데? 어, 아이스크림은 당근 맛있고. 비빔소스? 이거 해요? 아, 이걸 어떻게 하지요? 이걸 고르나, 이걸 고르나, 어떻게 하나. 어, 이거에 좀 마음이 가긴 하는데, 어, 내가 이런 건 좀 싫어하는데, 이런 건 또 좋아하고, 어, 그럼 비빔소스로 갑니다. 다음! 다음은 마늘종과 산낙지. 어, 이거는 당연히 풀떼기는 맛없으니까 마늘종로, 마늘, 마늘종으로 갑시다. 어, 아니, 이거는 뭐, 이거는 어, 피자를 먹는 이유가 없지요. 이거는 어, 왜요, 이거 피자를 어? 아니, 이럴 거면 뭐하러 피자를 만듭니까? 어, 이거, 이거. 아, 이걸로요, 이걸로, 이걸로. 번데기와 도라지 무침. 번데기는 그나마 단백질로, 단백질이라도 먹을 수 있는데 도라지 무침은 단백질은 무슨 어, 뭐 먹을 게 없어요. 어, 이거는 쓰기만 해요. 오징어인 줄 알고 먹었다가 어, 맛대가리가 없어. 어.
음, 다음. 어, 미역줄기는 어, 미역국 먹는 맛인데 퍼눅은 어, 고기긴 한데 돼지머, 돼지머리 고기. 어, 그러니까 너 이거는 제가 싫어해요. 이거는 어, 제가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퍼눅으로 갈 겁니다. 다음, 어, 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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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닭고기. 고수는 냄새가 센데 국수는 또 좋아하고. 근데 닭발은 어, 또 우리 닭느님, 치느님이에요. 그러니, 어, 근데 이게 또 무범은 그나마 먹고, 근데 또, 어, 아니, 아니, 무범은 그나마 먹는데, 무버가 아니니까 닭발. 어, 안녕하세요, 상어 박사님. 어, 요번엔 건포도 식빵과 홍어다. 홍어는 생선인데, 홍어는 생선인데 냄새가 세요. 근데 건포도 식빵은 먹을만 해요. 그러니까 너 홍어, 홍어를 고를게요. 서, 어, 다른 데는 생선 좋아하는데 홍어. 오키바리. 아니, 아니, 이 치즈는 <laughs> 먹을 게 못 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어, 축장 치즈로 갑시다. 다음은 낫또와 굴이다. 아, 둘 다 맛있는데. 근데 낫또는 쿠, 콩이니까, 어, 풀떼기니까, 어, 이걸로 갑시다. 낫또, 콩, 콩, 콩이니까 이걸로 갑시다. 다음은 민트초코와 과메기다. 어, 이거, 어, 개인적으로 민트초코를 싫어하긴 하는데, 아, 이걸 어찌하나? 어, 이거 과메기, 어, 과메기, 과메기 냄새가 세긴 하는데, 아, 그나마 민트초코는, 어, 그래요. <laughs> 민트초코는 고른 다음에, 어, 그냥, 어, 민트초코, 민초왕님 주고 과메기. 다음은 플레인 요거트와 천지해장국이다. 아니, 이걸 어찌 고릅니까? 선지가 얼마나 맛있는데.
어허, 이거는 제가 못 골라요. 이거는 보시는 분들께서 골라주셔야 돼요. 아, 근데 벌써 이십 분 다 돼가네? 뭘로 합니까? 가운데는 안 돼요. 어, 그럼 그나마 선지해장국으로 하죠. 아, 국밥, 어, 그놈의 국밥, 어. 아니, 이거 왜, 어, 됐다, 됐다. 어, 다음, 콩국수와 양배추쌈. 양배추쌈은, 어, 양배추쌈은 아니야. 어, 고기를 줘야지. 어, 이거는, 이거, 이거는 좀, 분식 먹을 땐 괜찮은데, 이거 분식 먹을 땐 괜찮은데, 어, 이거는, 어, 와우, 이게 좀 그 시기 하니까 이걸로. 문어와 메밀소바. 문어와 메밀소바 뭘 어찌 고릅니까? 어, 근데 메밀소바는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 아니에요. 다시마 튀각과 오이냉국이다. 다시마 튀각은 어, 다시마는 너구리면 괜찮은데 이건 다시마 튀각이다. 다음 통곡물 시럽과 야채튀김이다. 어, 곡물은 어, 밥만 먹어도 괜찮아요. 양갱과 비지찌개다. 어, 비지찌개는 콩인데, 아, 아하, 이거 애매하네. 어, 둘 다 맛있는데 그래요. 비지찌개로 갑시다. 비지찌개는 반반은 먹어라.
예약한 프로그램이 곧 시작돼요.
녹차 아이스크림인가 급식 카레단가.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번호북이라도 직접 말씀해 주세요.
지니야 넌 그만 말해라. 녹차? 그래요. 빅, 이거는 워낙 맛있으니까.
죄송해요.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저것을 소래눈과 생토마토 소스. 소래눈은 치약이어야 돼요. 이건 원래 치약이어야 돼요. 치약이어야 돼요.
물에 바까 돼지껍데기다. 개인적으로 이 회를 좋아하진 않아요. 어, 근데 아까 그 학우님은 어디 가셨대? 아까부터 안 보이네. 다음. 아니, 이거, 아, 이걸, 이걸 먹으래, 이거. 안 먹어. 닥터페퍼야 육고기 소스 비빔. 이거는, 아니, 아니, 이거는 고기예요. 그러니까 음료수. 천업? 아니, 천업이 뭐예요? 천업이 뭐예요? 어, 천업은 맛없어 보여요. 연금조림은 간장맛. 천업으로 갑시다. 깻잎 장아찌와 가지볶음이다. 이건 당연히 가지죠. 가지를? 가지는 너? 그냥 장식. 버섯볶음과 보식탕인가. 버섯은 된장찌개 그 팽이버섯이면은 괜찮은데 이건 느타리 버섯이니까 아니야. 참치 미경으로 할 걸 그랬나. 당근은 그냥 김밥에만 들어가면 돼요. 약밥, 아, 이거 고르기가 예매하네. 어, 이거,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골라요? 이거 어떻게 골라요? 약밥으로 가자, 약밥. 그래, 약밥은. 이건 메밀소바, 메밀소바. 난 메밀소바는 싫어. 양배추 쌈, 어, 이건 아니야. 고기를 내놔야지. 당근은 그나마 먹을만한데 도라지는 나 사기꾼이야.
닥터페퍼, 아, 이거 천업. 나 이거 뭔지 모르는데 일단 맛없어 보여요. 어, 소래는 이건 양치, 양치해야 돼요. 어, 이건 가글이에요. 어, 콩자반. 닭, 어, 닭똥집은 그나마 고기인데요. 이거는 퍼눅. 퍼눅은 너무, 어, 이건 좀 먹기가 힘들고. 다음은 버섯볶음. 난 버섯은 싫어요. 어, 낫또. 아, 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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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쿠를 고를, 아니, 아니, 이거 왜, 나 잘못했어. 어, 축정치즈. 축정치즈. 천지해장국. 국밥은 그만 먹읍시다. 차라리 치킨을 먹지요. 추어탕 나죠? 이건 근데 다시마야. 다시마는 너구리면 돼. 다음은, 아, 이걸 왜 먹어? 야채 피자. 맛없어. 어, 이거는, 음, 아, 물회밥이 더 돈이 좀 있고, 어, 그게 좀, 어, 돈이 좀, 어, 괜찮고, 어, 어, 이거고.